주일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시간 우리 하나님께 최고의 미소와 우리 최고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아멘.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주를 뚫고서 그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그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아멘. 아직 이 분위기가 너무 고요하고 조용합니다. 준비를 하시고, 물론 우리가 큰 소리를 한다고 다 그건 아니지만 일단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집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소리 높여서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아멘. 네. 제가 그 picture 사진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한 장만. 어떻습니까? 아름다운 이 자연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건 아름다운 자연이 아니고 사실 잡초입니다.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게 있었는데 어떤 그 랍비에게, 이스라엘에서 어떤 사람이 랍비에게 제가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어떻게 하면 저는 이렇게 들은 것들이 이렇게 자꾸 생각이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표현이 안 돼요. 어쨌든 그 랍비가 뭐라고 했냐면 <laughs> 중간 딱 자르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잘 가꿔져 있는 자기 뒷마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뭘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랍비가 이렇게 말했어. 네 그 뒷뜰을 막 엉망으로 만들려고 막 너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그냥 내버려두면 내버려두면 잡초가 막 알아서 망가진다. 우리의 마음을, 그래서 저게 원래 뭐였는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물론 제가 관리를 안 했는데 저 안에 보면 깻잎 있잖아요. 깻잎. 제가 깻잎 심어놓고 뭐 심어놓고 했던 거를 귀찮은 거야. 물도 주기 싫고, 아우 막 풀도 잘라주기 싫고 했더니, 그러니까 저게 지금 그 풀 속에 저게 잡아보려고 햇볕을 받아보려고 하는데 잡초가 더 빨리 크는 거예요. 그러니까 쟤네들이 힘을 못 써. 우리가 우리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먹고 읽고 기도하고 이런 수고와 노력이 사실 헛되지 않는 이유가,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를 준비하고 우리의 스스로를 우리가 경계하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게 잡초가 확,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잡초가 확, 이게 우리랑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찍어갖고 왔습니다. 저를 반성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으로 우리가 <laughs> 깨어 있어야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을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 하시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쁜. 다시 한번 2절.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 아멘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을 생각하며 또다시 예수께 돌아오. 아멘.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잠시만요. 저는 방금 가사를 보면서 좋아, 주께서 날 사랑, 막 좋다가 고개를 들었더니 다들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자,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 안 봐요? 안 보여? 안 보여? 어디로 갔어?
저기 안 나와갖고.
안 나와서 이게 지금 자꾸 컴퓨터가 멈춰갖고. 자, 주께서 이거 어디지? 5초만 기다리십시오. 끝나? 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 2절 2절 가겠습니다. 2절. 이제 이거 나옵니다. <laughs> 나오니까 우리 후렴할 때는 더더욱 입술을 귀에까지 걸으셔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는구나. 아멘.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 아멘. 주께서 나를 사랑하 어떻게요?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 어떻게요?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 즐겁고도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아멘. 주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께서 나를 사랑 어떻게요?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우리 후렴 다시 한번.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요 말씀이 어디에가 나와 있습니까? 말씀, 성경 말씀. 그러니까 성경 말씀 우리가 읽으면 알잖아요. 안 읽으면 까먹고 살아. 그러니까 항상 항상 읽으면서 맞다, 진짜구나, 정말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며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보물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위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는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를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아멘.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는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예비한 힘을 주시며 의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아멘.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리. 주의 발을 의지함이, 주의 영원하신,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리. 주의 발을 의지함이 능치 못할 것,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아멘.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리. 주의 발을 의지함이, 주의 영원하신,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리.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아멘. 우리 주님 손 붙들고 우리가 매일매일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할렐루야. 주께서 주신 동산에 땀 흘리며 씨를 뿌리며 내 모든 삶을 드리리. 날 사랑하시는 내 주님께 비바람 앞을 가리고 내 육체는 쇠잔해져도 내 모든 삶을 드리리. 내 사모하는 내 주님께 땅 끝에서 주님을 맞으리. 주께 드릴 열매 가득 안고 땅 끝에서 주님을 배우리.
주께 드릴 노래 가득 갖고 땅의 모든 끝 찬양하라. 우리 주님 오실 날을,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아멘. 땅의 모든 끝에서 주님을 찬양하라. 영광의 주님 곧 오시리라. 땅 끝에서 주님을 맞으리. 주께 드릴 열매 가득 갖고 땅 끝에서 주님을 보리. 주께 드릴 노래 가득 갖고 땅의 모든 끝 찬양하라. 아멘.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땅의 모든 끝에서 주님을 찬양하라. 영광의 주님 곧 오시리라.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모인 이유도 우리 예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을 소망하며 예수님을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 자리에 성령 하나님께서 각 심령 심령을 만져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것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내용이 성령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 예배를 통하여 응답되어지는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고민이 해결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내 죄악과 말씀으로 내 삶이 주님 앞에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족하기 그지없고 연약하기 그지없는 저희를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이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저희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 아버지, 오늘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성령 하나님, 오늘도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살리게 하시고, 오늘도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심령을 녹이게 하시고, 오늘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증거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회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며 우리의 주님이 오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깨어있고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 앞에 굳게 서기를 아버지 게으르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각 심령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온전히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아름답게 나타날 수 있도록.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